오늘도 빛과 소금 채널에 방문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조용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가장 간절히 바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죄책감에서 완전히 벗어나 자유를 얻는 것 아닐까요? 내 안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싸움, 그 지치고 힘든 전투에서 이길 수 있는 힘, 그런 건 아닐까요? 혹은 이 세상의 아픔과 혼란을 뛰어넘는 더 크고 분명한 목적을 확신하고 싶은 마음, 그런 갈망은 없으신가요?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이 모든 질문에 대한 해답이 단 하나의 성경장에 담겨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장이 수많은 신앙의 사람들을 변화시켰고 심지어 믿음과 이성의 거인 C.S. 루이스조차 그 안에서 끝없는 위로와 용기를 찾았다고 말한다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이 말씀이 그저 한 번 읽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를 바꿔놓는 말씀이라면 정말 궁금해지지 않으시나요? 이 시간 우리는 그 로마서의 빛을 함께 나누며 그 깊은 진리를 조심스럽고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로마서 8장의 위대함을 이해하려면 사도 바울의 신학 전체를 한 발자국 물러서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아주 분명한 의도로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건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깊이 있게 체계적으로 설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긴 편지 속에서 가장 중심부, 가장 뜨겁게 심장이 뛰는 자리, 바로 그곳이 로마서 8장입니다. 그 안에서 바울은 인간의 타락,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 그리고 성령님의 능력을 단계적으로 설명하면서 우리의 시야를 죄의 문제에서 벗어나 구원과 영광이라는 놀라운 비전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C.S. 루이스 역시 직접 로마서 8장을 주석하진 않았지만 그의 글 전반에 이 장의 핵심 사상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순전한 기독교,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등 그가 남긴 명저들을 보면 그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 성령의 역사, 그리고 하나님 자녀로서의 신분이 얼마나 중요하고 실제적인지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시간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로마서 8장은 복음의 본질을 그 한 장에 모두 담고 있는 놀라운 보물과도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의 첫 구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말씀 잠시 멈추어 묵상해 봅시다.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짧은 구절이 얼마나 깊은 자유를 선포하고 있는지 느껴지십니까? 이것은 우리를 짓누르던 죄책감과 부끄러움을 송두리째 벗겨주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결코라는 단어는 조금도 예외 없이 다시는 돌아가지 않음을 뜻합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조금 정죄받을 수도 없고 약간은 벌받을 수도 없다. 아니, 절대로 없다. 결코 없다. 그것이 복음의 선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안에 있으면 과거의 죄, 실패, 실수, 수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법정에서 무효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선언은 죄를 마음대로 지어도 된다는 허가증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힘과 기회를 얻었다는 뜻입니다. 이제부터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정말 다른 삶을 시작할 수 있다는 그 출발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 2절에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두 개의 법, 두 개의 삶의 원리. 하나는 죄와 죽음을 향해 끌고 가는 법, 다른 하나는 생명과 자유를 주는 법. 우리는 이제 성령의 법 아래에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건 단지 새로운 규칙이 생긴 것이 아니라 우리를 움직이는 동력 자체가 바뀌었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놀라운 선언과 변화는 우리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부분부터 이 삶의 새로운 방향에 대해 깊이 나눠보려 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우리 삶을 이끌어가는 힘, 생각의 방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합니다. 로마서 8장 5절에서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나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느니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 구절에서 바울은 두 가지 생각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는 태도, 자기 중심적이고 세상의 가치에 따라 살아가려는 삶의 방식입니다. 그건 눈앞의 이익, 즉각적인 만족, 세상의 인정을 좇는 삶이죠. 하지만 그 끝은 항상 같습니다. 마음의 피로, 관계의 깨짐, 내면의 공허함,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영적 죽음으로 향하게 됩니다. 반면에 영의 생각은 어떤가요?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 생각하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생각은 우리에게 생명을 줍니다. 그리고 평안을 줍니다. 여기서 말하는 평안은 단순한 감정적인 평정이 아닙니다. 삶이 뒤흔들릴 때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고난 중에도 사라지지 않는 위로, 상황과 상관없이 누리는 하나님의 임재의 느낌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생각의 흐름 속에 있느냐고. 여러분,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무엇을 먼저 떠올리나요? 뉴스? 불안? 오늘 해결해야 할 문제들? 남들과 비교되는 내 위치? 아니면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하루, 말씀 속에서 찾는 의미, 성령님께 맡기는 기도, 그런 방향인가요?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삶을 이끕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영혼을 어디로 향하게 할지 결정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명확하게 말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건 단지 바울의 철학이 아닙니다. 삶을 살아본 자로서, 고난과 기쁨을 모두 겪은 자로서 그가 몸소 체험한 고백입니다. C.S. 루이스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사고가 신앙의 뿌리가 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하나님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생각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생각의 방향이 바뀌면 삶의 방향도 바뀝니다. 생각을 하나님께 두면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흔들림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반대로 하나님 없이 생각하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언제나 결핍감에 시달리고 불안 속에 휘둘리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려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영의 생각, 영의 시선, 영의 생명을 우리의 삶 깊숙이 받아들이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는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로마서 8장 9절. 이 말씀은 우리의 정체성을 말해줍니다. 우리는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닙니다. 더 이상 죄의 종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는 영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생각도 말도 행동도 영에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루이스는 그의 책 순전한 기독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실 때 외부만 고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쪽을 완전히 새롭게 다시 지으신다. 그는 우리의 생각을 바꾸시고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욕망을 새롭게 하시고 결국 삶 전체를 다시 설계하신다는 겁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 놀라운 변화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신다는 사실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가 걸어갈 길을 더 깊이 알아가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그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계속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로마서 8장 12절부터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이 말은 우리가 더 이상 이기적이고 죄된 욕망에 끌려다닐 이유가 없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그 육신의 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의 빚을 다 갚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육신의 충동을 따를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성령님을 따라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시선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어서 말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 한 구절이 우리의 정체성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우리는 단지 종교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착한 사람이 되려고 애쓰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분, 가장 거룩하신 분, 가장 사랑이 많으신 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이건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정말 실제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사실이 그걸 증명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정체성의 놀라운 깊이를 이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아빠 아버지라는 표현은 정말 따뜻하고 친밀한 말입니다. 당시 유대 문화에서 작은 아이들이 아버지를 부를 때 아바라고 했습니다. 이건 무섭고 엄숙하게 부르는 존경하는 아버지가 아니라 사랑하고 믿고 기대는 아빠 같은 표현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담대하게 그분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아빠라 부를 수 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리고 바울은 말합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아시겠어요? 때로는 내가 정말 구원받은 게 맞을까? 나는 정말 하나님 자녀가 맞을까? 의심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래, 너는 내 자녀다. 너는 결코 버려진 존재가 아니다. 이건 사람이 설득하는 게 아닙니다. 내 감정이 그냥 올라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직접 내 영혼 깊은 곳에 확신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계속해서 자녀의 신분이 가지는 특권에 대해 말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단지 자녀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상속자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원한 나라를, 영광을, 축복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상속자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한 하늘의 영광을 함께 누릴 자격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상속에는 한 가지 중요한 길이 있습니다. 바로 고난을 함께 받는 길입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 세상과 어울리지 않는 진리의 길, 사랑의 길, 자기 희생의 길을 우리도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
고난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 길 끝에는 생명이 있고 영광이 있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작은 그리스도들이 되게 하신다. 이건 단지 행동이 바뀌는 게 아니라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으로 변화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성품, 생각, 삶의 방식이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놀라운 신분과 변화의 여정을 우리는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그 길에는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말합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이제 그 고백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 봅시다. 바울은 로마서 8장 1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이건 신앙의 선포입니다. 바울은 고난의 현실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도 고난을 겪었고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배고픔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것보다 훨씬 더 큰 것을 보았던 사람입니다. 그것이 바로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겪는 모든 아픔, 눈물, 상처, 억울함, 그 모든 고난은 비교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작은 것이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해 놓으신 영광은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크고 빛나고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 우리가 겪는 고통을 하찮게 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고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면서도 그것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우리 삶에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생기나 싶을 정도로 답답하고 무거운 시간들이 우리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지금의 고난은 잠시이고 그 뒤에 올 영광은 영원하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바울은 개인의 문제만 말하지 않습니다. 온 세상, 즉 피조물도 함께 탄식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로마서 8장 22절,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세상의 모든 존재들, 자연, 동물, 인간의 몸, 이 모든 피조물이 죄로 인해 깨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신 아름답고 완전한 세상이 죄로 인해 파괴되고 상처 입고 고통을 겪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탄식을 출산의 고통이라고 표현합니다. 무슨 뜻이냐 하면 이 고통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기 전의 진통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은 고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고통은 하나님께서 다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그날을 향해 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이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우리가 그날을 기다리는 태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로마서 8장 25절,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 기다림은 단순히 손 놓고 있는 수동적인 인내가 아닙니다. 믿음 안에서 기대함으로 소망을 품고 견디는 기다림입니다. 여러분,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지치고 낙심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이 헛되지 않다는 걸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 속에서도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로마서 8장 26절, 기도할 줄도 모르겠고 무엇을 말해야 할지도 모를 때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그 고통과 탄식을 성령님께서 직접 하나님께 가져가 주신다는 겁니다. 말로 할 수 없는 그 아픔, 눈물로만 표현되는 그 마음을 성령님이 아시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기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위로입니까? 우리 혼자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 대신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가장 정확하게 전달해 주십니다. C.S. 루이스는 기도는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연결이다 라고 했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말을 정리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진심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걸 성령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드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마십시오. 기도가 잘 안 될 때, 마음이 무너질 때, 입이 열리지 않을 때, 그 순간에도 성령님은 쉬지 않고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말이죠. 그리고 바로 다음에서 바울은 신앙의 핵심이자 로마서 8장의 정점에 해당하는 놀라운 선포를 이어갑니다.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너무도 사랑하고 자주 인용하는 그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구절은 단순히 힘든 상황에서 위로가 되는 말이 아닙니다. 이건 삶 전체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에 대한 선언입니다. 모든 것이란 단어에 주목해 보세요. 좋은 일만이 아닙니다. 기쁜 일, 성공, 축복뿐만 아니라 실패, 눈물, 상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고통까지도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위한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은 세상적인 성공이나 편안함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모습, 즉 우리를 예수님을 닮은 자로 세워가는 모든 과정입니다. 바울은 바로 그 다음 구절에서 이 목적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우리를 예수님처럼 만드는 것, 그분처럼 사랑하고 그분처럼 섬기고 그분처럼 용서하고 그분처럼 아버지를 신뢰하도록 우리를 빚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구원의 여정이 이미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강조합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의 구원이 흔들리는 감정이나 불안정한 믿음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손이 붙잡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를 아셨고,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에게 의를 입히셨고, 결국 영화롭게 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 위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패할 때도 넘어질 때도 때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릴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놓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계획은 결코 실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믿음을 바탕으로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보다 더 강력한 위로가 있을까요? 우리를 위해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누가 감히 우리를 쓰러뜨릴 수 있겠습니까? 문제가 있습니까? 두려움이 있습니까? 어둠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보다 크신 분이 우리 편이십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님은 이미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의 마지막 부분에서 마치 쉴 틈 없이 폭풍처럼 쏟아지는 믿음의 선언들을 쏟아냅니다. 그는 말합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무죄라고 선언하셨는데 도대체 누가 그 결정을 뒤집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바울은 로마서 8장의 정점을 향해 가장 위대한 선언을 던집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그리스도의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기분에 따라 달라지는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할 때만 주어지는 사랑이 아닙니다. 그 사랑은 절대 끊어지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는 시편의 한 구절을 인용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의 고난을 그대로 인정합니다. 신앙을 가진다고 해서 항상 평탄한 길만 걷는 건 아닙니다. 때로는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고 불이익을 감수하고 손해를 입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넉넉히 이기는 사람들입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를 위한 희생이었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힘이며 우리를 끝까지 붙들고 놓지 않는 영원한 끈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그 사랑은 절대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바로 지금 여러분에게도 주어져 있습니다.